되게 곤란하고 하기 싫은 일이라도 막상 닥쳐보면, 어, 하게 되면 이게 또 할만해지거든요. <laughs> 사람이 어, 하다 보면 그냥 무감각해지고 그냥 내 몫이다 하고 하게 되는데 그 과정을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랬어요. 그래서 외면하고 회피하고 그런 삶을 살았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변하더라고요. 그냥 담담하게 내 몫이다 생각하고 그냥 받아들이면서 살아가더라고요. 돌이켜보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. 운동을 시작하면서 그리고 꾸준히 하게 되면서 그게 제가 변한 것 같아요. 외면하고 회피하고 모른 채 하던 삶에서 그냥 덤덤히 내 몫이구나 하고 살아가는 삶으로 <laughs> 바뀐 것 같습니다.